내 방에 갔다가 바로 끊어주시거든.
아이.
아이.
오늘 어디 가는지 또 오늘의 앵커 박승근 씨.
코스트코 가야 신세계 아쿠아리움 가서 점심을 먹고,
다음에 아쿠아리움에서 점심 먹어.
아, 신세계 백화점 가요. 밥을 먹고 아쿠아리움을 가요.
아쿠아리움을 가고.
오늘 일정은 그게 끝입니다.
예, 비가 오고 있어. <laughs>
우와, 이거 뭐야? 창고가. 다음 이제 내 먹을 거 3개.
됐어, 다 샀어. 가자.
내 먹을 거 3개.
다 먹었다, 다 먹어. 가자.
3개.
아,
먹을 거 3개.
먹을 거 있어.
카레 짜장 괜찮다.
먹을 거 산다며.
밥에 먹으래. 근데 밥을 난 그렇게 많이 안 먹으니까. 이거 하나 할까?
그러니까 아, 밥을 안 먹는다며. 그냥 와 빨리.
아니, 밥을 먹는데 야채 많이 없어도 돼, 나.
약간 매운맛인데?
야채
약간 매운맛이래.
괜찮아. 매콤.
그거 매콤한 맛을 사야 돼.
약간 매운맛이 매콤한 애 아니야?
그런가? 그래서?
하나. 이게 하나 할게.
두 개 남았네.
응, 2개 남았어. 2개는 이제 신중하게 고를 거야.
아, 이거 신중하게 고른 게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신중하게 골랐어.
충동구매. 고추 참치 있어?
아니, 없어. 근데 저것도 2개에 포함시킬 거잖아.
어, 맞아.
저거는 2개에 포함시키면 안 되지.
고추 참.
반찬인데.
그렇게 치면 반찬만 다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나 먹을 거 과자 뭐나 없어.
고추 참치 다 먹었어? 남아있잖아.
막 고추 참치 없지?
한 개 남아있어.
한 개.
한 개면 됐다? 다음에 먹고 사자.
에?
<laughs> 왜? 한 개 먹고 사면 된다 이게.
<laughs>
빨리 들고 오시오.
햄도 맛있겠다.
빨리 들고 오시오.
햄도 맛있겠다.
어떤가?
햄.
햄? 무슨 햄?
리체.
리챔은 안 돼.
왜?
살짝.
아직 덜 돌았어.
살짝.
이렇게 돌자. 여기 먹을 거 많이 없나? 많이 없.
승의 간식은 위에 있지. 자, 이동 올라갑시다.
올라가자, 엄마. 승은이 간식 사러.
계속 사다가는 거덜내겠다, 오늘 살. 눈이 왜 이래 초롱초롱해? 뭐 있어?
원래 초롱초롱했습니다.
초롱이야?
응. 눈이 초롱해서 초롱입니다.
범죄도시 안 봤어?
아, 봤어.
봤잖아. 초록이 몰라?
초롱이? 초롱이가 뭐 잘했더라?
그거 건달 중고차 파리.
아, 나 초롱이 아닐래. 나 건달 아니야.
승현이 그거 뭐야?
승은이 승은이야. 건달이 아니야.
그래. 신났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성을 싫어한다 하는.
감티. 하나.
튀겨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과자야.
과자야? 카스타드 저런 건 안 먹어? 그래. 오레오, 오레오.
너무 많아.
까다롭네. <laughs> 없네. 다 샀다. 승아 이제 없나 보다. 막 땡기는 거 없지, 승은아? 꼭 안 사도 돼. 다음에 킵해놨다 다음에 사면 되지.
하나 킵. 다 했어. 3개 됐어.
세 개 됐어?
그래서
근데 양하지 않아? 아, 더 있을 줄 알았는데 막상 뭐.
띠로리. 이쁘다. 얘 거북이. 거북이 궁뎅이. 얘 거북이 궁뎅이 봤어? 얘 거북이 궁뎅이. 얘 뭐야? 어? 동물농장에 방송됐대. 아야야. 새 있는 거 아니야? 새가 없는데? 아, 저 있네. 여기도 있어, 승은아. 여기 바로 얘 뒤에도 있고, 이 안에도 있어. 아야야. 여기 동물 많아. 여기 있어. 걔 기니피그 아니야? 손 넣지 마.
손 놓지 말래.
손 넣으면 안 돼.
뭔 냄새가 나지?
<laughs> 똑같은 기니피그 냄새가 나나.
뭔 냄새가 나죠?
뭐야? 손 넣으면 온대.
아, 무서운데. 오빠 해봐, 먼저. 오빠 넣어봐.
아, 어?
무서워. 오빠 넣어봐.
손을 씻고 체험하래. 많이 몰리면 각질이 많은 거야.
담가야 돼.
쑥 담갔어. 왔어, 왔어. 한 마리. 내한테 5마리 왔는데?
손에 물 넣고.
나한테 안 오는데?
손에 넣어봐.
아, 어떡해.
간지러워, 그냥 간지러워. 약간 먼지 다니는 느낌.
엄마 오게 해볼까? <laughs> 잠깐만. 아, 못하겠어. 무서워.
왜 무서워? 안 가, 안 무서워. 안 온다니까? 그냥 약간 이런 느낌이야. 다다다다다.
아니야, 가자.
어머니 갑시다.
재미 들렸어.
어머니 시원.
나 시원하다.
뭐야? 쪽제비.
우와. 오, 빨라, 빨라. 우와.
오.
알았다.
날렵한. 오. 아, 승은이다.
시안이 말하는데, 시안이. 안 귀여워. 무서워.
펭귄.
인어 어디 있어요? 32번.
잠시 안내드리겠습니다.
공연해?
잠시 후 공연을 관람하실 고객분들께서는 소조 양쪽에 있는 흰색 보관대에서
아름다운 바닷속에서 인어들이 펼치는 멋진 음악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 오.
현재 관람장이 매우 혼잡한 상태이오니 바깥쪽 고객님들부터 차례로 질서를 지켜 퇴장 부탁드리겠습니다. 퇴장로는 소조 왼쪽에 있습니다. 한번 퇴장하시면 재입장 불가능하다는 점.
구름다리라는데? 구름다리 안 해봐도 돼? 어, 금방 하는데? 일로 와. 걸어. 다리 찌나서 걷기 싫은 거 같지 뭐. 거북이다, 거북이. 오! 승아 떨어진다, 떨어진다. <laughs> 오, 가오리. 제가 밑에 상어 엄청 많은데.
상어는 위로 못 올라오잖아.
상어 위로 못 올라와? 올라오면 어떡해? 자, 출발, 출발. 출발. 이동, 이동. 을라, 을라야. 을라 아니라서 안 돼. 얘가 더 귀여운데?
귀엽다.
그렇다고 사주는 건 없어. <laughs> 체념했네. 바이.